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. 절대 쫄지 마세요. 제가 도와드릴게요.
자, 마지막으로 팁을 좀 드려볼게요. 여러분 긴장 많이 되죠? 시험 볼 때 긴장하고 불안해가지고 공부할 때도 그렇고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하나요? 저 같은 경우는 아시는 분 아실 텐데 제가 마트 푸드코트에서 막 모의고사 문제 풀고 그랬거든요. 어떠한 경우에도 동요되지 않으려고 마트 푸드코트에서. 근데 이 저자도 약간 비슷한 어떤 방법을 썼는데 그게 뭐냐면 긴장하거나 당황하거나 할 때도 빠르게 이제 기억력을 높이 기억을 잘할 수 있는 방법. 왜냐면 이분 같은 경우 기억력 어떤 대회에 나가서 1등을 하고 그래야 되니까 실제 그 시험 환경 거기서 바로 기억을 해서 맞춰야 되니까 그 훈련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 사람이 흥분을 하거나 그러면 맥박수가 올라가잖아요. 운동을 열나게 한 다음에 기억을 하는 그런 연습을 하는 거예요. 근데 긴장한 것과 비슷한 어떤 맥박수 그 상태에서 이 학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 이제 자기 효과를 봤다고 하더라고요. 이건 제가 뭐 썼던 방법은 아닌데 두근두근하게 막 쿵쾅쿵쾅 뛰게 만들어가지고 하진 않고 저는 이제 그냥 그렇게 <laughs> 푸드코트. 근데 어떻게 보면 비슷한 어떤 훈련인 것 같아요. 그런 어떤 방법을 여러분들이 써서 연습을 할 수도 있다는 거. 자, 지금 오늘은 여러분들 이 책을 봤어요. 뇌에 맡기는 공부법. 방법들이 사실은 되게 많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빡세게 봤죠. <laughs> 전 책을 이렇게 빡세게 보거든요. 그리고 다시 복습해야 되니까 보통은 표시를 다 해놔요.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알려줘야 되니까. 책 방송. 여러분들이 이런 책에 사실은 길이 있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. 굉장히 많은 깨우침을 얻을 수 있는데 책 볼 시간도 없고 좋은 책 고르기도 힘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시간 될 때마다 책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요즘 거의 매주 한다는 느낌으로 하고 있는데 제가 좋은 책 많이 소개시켜 드릴게요. 여러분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다고요. 여러분들은 공부를 안 하도 이거 맞죠? 이건가?
거지 같다고요?
좋아해요.
관심을 드리겠습니다.
핑크.
신나죠?
제 얼굴이 트레이드마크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아니었어요. 보자.
쫄지 마세요.
너도 귀엽지 않나요?
아, 사랑합니다.